편의점 CU가 무서운 기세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생레몬 하이볼로 출시 오 개월 만에 구백만 개를 팔면서 편의점 하이볼 시장에서 기강을 확실히 잡고, 이어서 출시한 생라임 하이볼도 사십오만 캔 한정 수량으로 판매할 예정이었으나 인기가 좋아서 추가 생산에 들어갈 정도로 생과일 하이볼 시리즈는 이제 인기 시리즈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CU 하이볼의 전년 대비 매출 신장률이 무려 삼백구십이 퍼센트를 기록했고, 하이볼의 인기에 이어 생과일이 들어간 빅볼 레몬 얼음컵도 출시했는데 이게 또 대박을 쳐서 출시 한 달 만에 삼십만 개가 판매되었습니다. 이렇게 멈출 줄 모르는 생과일 하이볼 열풍을 이어가고자 이번에는 CU에서 새롭게 생청귤 모히또 하이볼이 출시됐습니다. 이전과는 다르게 도수가 팔 점 삼 도에서 사 점 오 도로 낮아졌고 모히또의 민트향과 청귤의 시트러스 향이 추가되었습니다. 레몬 라임 제품이 수입 과일을 사용했다면 이번에는 국내산 과일, 제주산 청귤을 사용해 만들었습니다. 제철 과일 시즌 한정판으로 출시되었고 제주도 그림도 앞뒤로 추가되었네요. 성분표를 보면 역시나 주정을 사용하는 하이볼이기 때문에 모히또를 만들 때 들어가는 진은 빠져 있습니다. 생라임에 들어갔던 레몬 농축액이 동일하게 들어갔고 청귤 향과 민트 페퍼민트 향이 첨가되었습니다. 생과일 하이볼 시리즈는 냉장 보관을 하지 않고 열게 되면 개봉 시 넘칠 우려가 있기 때문에 꼭 냉장 보관을 해야 되는데 이번 생청귤에서는 주의 문구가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건 또 한번 해보고 싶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대신해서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폭발음이 정말 사격할 때 나는 총소리처럼 아주 크게 났고 캔 뚜껑이 날카롭기 때문에 캔이 터지면서 저처럼 손을 베일 수도 있어서 꼭 하이볼은 시원하게 냉장 보관이 된 채로 개봉을 해주셔야 됩니다. 개봉을 하면 생과일 하이볼의 시그니처 청귤 슬라이스가 둥둥 떠 있습니다. 크기는 귤이라서 그런지 라임 레몬보다는 약간 작은 크기였습니다. 향은 따르자마자 상큼한 민트향이 느껴졌고 맛은 청귤과 레몬맛 사이 어딘가 애매한 상큼함이었습니다. 도수도 거의 절반 가까이 떨어졌기 때문에 확실히 알코올 맛이 덜 느껴져서 편하게 마시기는 좋을 것 같지만 민트 맛이 세서 가글을 마시는 느낌이었고 뭔가 양치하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민트 초코의 시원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할 것 같은 맛이지만 생라임, 생레몬의 맛을 생각하고 구매하셨던 분들에게는 띠용 하는 맛일 것 같습니다. 앞서 업로드한 영상부터 이렇게 생청귤 하이볼까지 CU 생과일 하이볼 시리즈 세 가지를 다 마셔봤는데 개인적으로는 생레몬이 가장 맛있었고 생라임이 중간 정도의 맛, 생청귤 하이볼은 한 번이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